최고차항의 계수가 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다 라고 이만큼에 대한 힌트로부터 우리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녀석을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것의 부정적분 중 하나인 large 에프엑스가 x는 마이너스 이에서 x는 이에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갖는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게 자, 요 녀석의 부정적분을 구해서 large 에프엑스를 구했을 때, 자, 요것의 prime, large f의 prime 속에다가 어, 마이너스 이와 이를 넣으면, 그러니까 large f prime 마이너스 이는 영이어야 하고 large f prime 이는 마찬가지로 영이어야지 극대값과 극소값을 마이너스 이와 이에서 갖는 거잖아. 자, 근데 large f prime이 결국에 뭡니까? small f 아닙니까? small f 마이너스 이가 영이라는 얘기고 small f 이가 영이다라고 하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라고. 그쵸? 자, 부정적분 중에 하나인 large 에프엑스가 여기서 극대값을 갖는다? 그럼 얘를 미분한 small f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영이 나와야 되고 이를 넣어도 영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랑 똑같은 거라고요. 자, 그러면은 에프 마이너스 이를 구해보시면 에프 마이너스 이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어야 되죠. 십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되고 얘가 영이어야 되고요. 자, 에프 이도 구해보시면 여기다가 이, 여기다가 이를 넣어야 되니까 십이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가 되고 얘가 영이 됩니다. 자, 요 두 식을 연립해서 a랑 b를 구하시면 돼요. 자, a는 영 나오고요. b는 마이너스 십이가 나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이 에프엑스라고 하는 녀석의 a 자리에 영, b 자리에 마이너스 십이를 넣는다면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가 바로 에프엑스였구나 라고 알 수 있고요. 그것의 부정적분 large 에프엑스를 구해보시면 얘를 적분하시면 되니까요. x 세제곱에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적분상수 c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녀석이 자, 여기까지 지금 한 거죠. 자, 방정식 large 에프엑스는 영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라고 했어요. 자, 그 말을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해본다면은, 자, y는 large 에프엑스다 라고 하는 녀석이 y는 영, 그러니까 이거 누구예요? x축이죠. x축과 서로 다른 세 교점을 갖는다 라고 하는 얘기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x축이 이렇게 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large 에프엑스가 요런 모양이어야지만 어, 세 개의 실근, 세 개의 교점을 갖는다라고 할 수 있는 거라고요. 그럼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 배웠습니까? 극대값과 극소값이 서로 부호가 다르다. 그러니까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이 영보다 작아야 한다라고 해서 우리는 풀기로 하잖아요. 그쵸? 자, 문제에서 극대값과 극소값은 마이너스 이와 이에서 갖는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요. 자, 극대값은 누굽니까?
자, 극대값은 f 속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은 게 극대값이고요. 그 다음에 극소값은 여기 F, f 속에다가 이를 넣은 게 바로 극소값이죠. 이거 두 개를 곱해서 영보다 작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large f 마이너스 이 곱하기 large 에프 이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 실제로 위에 있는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이와 이를 대입을 한다면은 자, large f 마이너스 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한다면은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십사가 되죠. 그래서 자, 십육 플러스 c가 되죠. 십 플러스 십육이라고 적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 여기다가 이를 대입을 해주시게 된다면은 마이너스 십, 어, 십육 마이너, 마이너스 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c 마이너스 십육이라고 적을게요. 자, c 플러스 십육 곱하기 c 마이너스 십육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c의 값, 적분상수 c의 값이 우리가 자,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십육보다 크고 십육보다 작아야 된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적분상수 C, C를 c의 값의 범위를 찾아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large 에프엑스다라고 하는 함수는 이 적분상수 c에 따라서요, 어디서부터 어떤 함수부터 어떤 함수 사이의 값의, 사이의 함수를 가지게 되냐면은 x 세제곱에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육보다는 크고 x 세제곱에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육보다는 작은, 자, 요런 함수가 바로 large 에프엑스가 되겠습니다. 에프 삼의 값이 될 수 있는 모든 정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선생님이 지금 여기 구한 거에 모든 x자리에다가 x는 삼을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한다면은 여기 왼쪽에 있는 녀석은 마이너스 이십오가 됩니다. 마이너스 이십오보다 에프 삼은 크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녀석은 칠이 돼요. 칠보단 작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마이너스 이십오보다 크고 칠보다 작은 에프 삼의 정수의 개수는 칠 빼기 마이너스 이십오 빼기 일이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서른한 개가 있다라고 풀어줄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 되겠죠.